존스 홉킨스대 학의 암세포 병리학 교수 주인공 리나 리나 에겐 어떤 일 인지 1년째 돌아 오지 않는 군인 남편 케인 이있 습니다. 그리고 리나 는 그런 남편 을늘 기다 리고 있었 죠. 동료 교수의 파티 초대도 거절한 채 혼자 집에서 눈물을 훔치는 리나 이런 그녀에게 1년 만에 매우 뜻밖의 손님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녀의 남편 케인이었죠 그런데 케인의 상태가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음 기를 토하며 쓰러진 케인. 그때 군인들이 어떤 이유도 알려주지 않은 채 이들의 길을 막아서게 되죠. 그리고 케인은 그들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깨어난 주인공. 그녀 앞에는 심리학자 벤테리스가 있었습니다. 리나도 사실 케인이 겪은 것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죠. 하지만 리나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미국의 국립공원 금방의 등대로 떨어진의문의 물체 때문에 그 주변에 쉬말라는 파장의 경계가 생긴 것이죠. I see s e n t i 바로 케인이 그 외계 구역에 탐사를 가서던 것이죠. 그리고 리나는 곧 슈마를 탐사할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You all been here a long time, team leader. All women scientists. The previous teams have been largely militaries. 이들은 심리학자 벤트리스와 함께 갈 대원이었죠. 리나는 이들과의 대화 후 그녀 또한 슈마에 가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But you need to know what's inside. Yes, I do. So do I. 그렇게 다섯 명의 대원들과 함께 미지의 구역 쉬마 탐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쉬마를 들어온 이후의 기억이 단 하나도 없는 채 깨어난 주인공 리나. Remember anything after we reached the t r e 그녀뿐만 아니라 모든 대원이 똑같은 기억 상실 증상을 겪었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이동하게 되고 한 줄기에서 다른 종의 피난 이이한 돌연변이 식물들. 그때. 조씨는 바로 악어한테 끌려갔었던 것이죠. s o 의 구강 구조도 변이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에 있는 동식물 모두의 DNA가 변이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리나는 대원들에게 남편의 정체는 알리지 않은 채 계속 탐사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과거 서던 리치의 본부. 이곳엔 이전 탐사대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죠. 그 비디오 속엔 케인이 있었고 케인이 보여준 것은. 장기가 사방으로 움직이는 기이한 모습의 현상이었죠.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것은 또 있었습니다. 바로 이전 탐사대의 항구의 시체가 식물이 자란 것처럼 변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야간 근무를 선언한 리나는 벤트리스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오케이 okay. you didn't tell the team about your connection to kane i wasn't sure if that was a good idea then as a psychologist i'd say you're confusing suicide with self-destruction you're a biologist isn't self-destruction coded into us programmed into each good day what was that don't know 순식간에 사라진 셰퍼드. 다음 날, 이들은 셰퍼드를 찾으러 가게 되고, 리나는 탐사 도중 정체를 알수 없는 것들과 수없이 많이 마주하게 되죠. 그리고 셰퍼드의 시체가 발견됩니다. 대원의 죽음으로 인해 탐사 대원들도 팀웍이 점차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DNA를 굴절시켜 식물과 동물의 경계가 모호해진 구역, 쉼어. 이들은 잠시 한 거처에서 숨을 돌리기로 합니다. 그리고 애니아의 손 안에 무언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애니아의 갑작스러운 공격 깨어나 보니 애니아에 의해 모든 대원들은 의자에 묶여있었죠. 리나가 끝내 숨겨왔던 남편의 정체가 틀어난것 때문이었습니다. shut the fuck up And my 음. 그때 들리는 셰퍼드의 목소리, 음. <laughs> 하지만 그 목소리는 바로 셰퍼드를 죽인 곰의 소리였습니다. <laughs> 그렇게 또한 명의 대원이 목숨을 잃게 되고. We are disintegrating. Our bodies as fast as our minds. Can't you feel it? 이들은 서둘러 파장의 근원지인 등대를 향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물리학자 조시의 상태도 이상했죠. I think as she was dying, part of her mind became part of the creature that was killing her. 모든 대원들의 육체는 점차 알수 없는 것으로 변이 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의 탐사는 무사히 끝날 수 있을까요? 영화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은 제프 벤덤이어의 2014년 SF 소설의 원작이며 '서던 리치' 3부작중첫 번째 작품을 각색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지구상에 갑자기 나타난 미지의 공간, 쉬머에 조사 대원들이 들어가 탐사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주인공 레나에겐 남편 케인이 있었는데요. 그가 무려 1년 동안이나 레나 앞에 나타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쉬머 탐사에 자원했기 때문이었죠. 이 영화에 나타나는 쉬머라는 공간은 미지의 영역이며, 이곳에 들어간 어떤 사람이든 사물이든 되돌아 나온 적이 없었기에 이곳을 탐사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자살 행위라고 볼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케인이 이 같은 선택을 한 이유를 어렴풋이 알수 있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케인의 아내 레나의 불륜 때문입니다. 그저 주인공만의 생각이지만 케인은 레나의 불륜을 어느 정도 눈치채고 있었던 것이죠. 영화의 대사 자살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 자기 파괴를 하죠. 어떤 방식으로든 자신을 파괴합니다. 술을 마시기도 하고 담배를 피우기도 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무너뜨리기도 하죠. 그리고 이 모든 건 선택이 아니라 충동이다. 이 영화의 대사는 영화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의 주제를 꿰뚫는 대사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곳 쉬머에 들어온 대원들은 모두 각자만의 사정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벤트리스는 암으로 인한 시한부 인생이었으며 지질학자 셰퍼드는 딸을 잃었고 주인공은 남편을 잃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영화는 생물학적인 SF영화이기보다 인간의 심리에 초점이 맞추어진 영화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즉, 남편에 대한 주인공 레나의 죄책감과 심리를 운유하듯이 이야기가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시종일관 미스터리하면서 무거운 분위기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화려한 액션이나 압도적인 존재와의 사투가 아닌 영화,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은 도통, 정체를 알수 없는 자연 그 자체에서의 무언의 압도감과 기괴함, 경이로움을 통해 관객에게 몰입감과 숨막힐 듯한 긴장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이 완전히 알수 없는 존재, 말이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어떤 경외감을 자극한 영화라고 볼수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즐거웠는데요. 그 이유는 아마 여태까지 나온 SF 영화에서 본적 없는 새로운 걸 본다는 생각 때문일 겁니다. 그만큼 영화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은 신선함 그 자체는 반드시 담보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리들리 스콧 감독의 영화 프로메테우스나 드니, 빌레브 감독의 컨택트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이 영화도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이었습니다.